안녕하세요. 인복김의 생활낚시 힐링낚시 채널입니다. 낚시는 힐링이다. Fishing is healing. 예. 이 채널, 이, 이 채널은, 아, 있는 그대로, 생긴 그대로, 사는 모습 그대로, 아, 생활낚시, 힐링낚시, 워라밸 낚시를 예, 모토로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 예, 그리고 채널을 운영하는 포커스는 낚시를 처음 하시는 분이나 입문자분들, 예, 그런 분들을 위한 그, 그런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 영상과 동영상을 동시에 에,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이미지 영상은 이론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요. 동영상은 실제 낚시하는 모습 등을 영상으로 업로드하고 있는 그런 채널이 되겠습니다. 예, 예. 그 외에 이제 날씨, 수온, 그다음 물때, 뭐 이런 것도 함께 업로드하고 있는 그런 채널이 되겠습니다. 예, 예. 그 다음에 이제 어종 정보라든지, 에, 그다음 생활낚시 주요 어종들, 그 다음에 이제 에, 낚시할 때 필요한 각종 채비 종류들, 뭐 이런 것도 제가 업로드해서 에, 올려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이미지 동영상은 에, 뭐 문서 편집이라든지 음성 녹음, 그 다음에 이제 메모 노트, 이런 뭐 다양한 그 매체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 앞으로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예, 예. 예, 그래가지고 이미지 이제 동영상은요, 에, 이론을 중점적으로 하고요. 그 다음 이제 기타 상식이나 지식 정보, 이런 것도 이제 그 낚시하는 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에, 업로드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
낚시할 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예, 예. 아, 제 경험을, 경험을 이제 뒤돌아보면은 사실은 낚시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잘 몰라서 못합니다. 예. 뭐 채비도 모르고 뭐 거의 모르는 상태 시작하기 때문에 낚시대 가면 상당히 당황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에, 가장 간단한 그, 에, 그런 뭐 바람과 파도 뭐 이런 것도 제가 이제 에, 포함시켜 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, 예, 바람이 어떨 때, 파도가 어떨 때 낚시가 가능한지 이런 것도 제가 올려놨습니다. 예, 예.
그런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예, 그리고요, 에, 다음 영상을 예고하기가 참 어려운 것이, 스토리 방식으로 이어지면은 뭐 다음에 뭐 어떤 영상이 나옵니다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, 낚시라는 것은 어떤 또 상황적인 판단이 많이 따르기 때문에 에, 미리 영상을 예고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예, 그런 면도 있다는 걸 알아주면 좋겠습니다. 예, 예.
You know our love can save it all. We've been together for so long. So don't give
시청자, 구독자분들의 건강을 기원합니다. 예, 예. 건강하십시오.